아이고, 여기 발베스 왔는데? 아이고, 여기 이상한 거 있어요, 여러분. 니코야, 이게 무슨 일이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씨, 내 킬이 하나도 없네.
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우, 야, 맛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어, 잠깐만, 뭐야, 뭐야, 뭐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빨리, 어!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, 이게 내가 죽어야 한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난 쟤 없으면 뭐가 안 돼. 이렇게 소, 이렇게 찡찡대긴 하는데, 채팅으로 찡찡대면 안 돼요. 이게 여러분 날 버린단 말이야. 니코가 날 버리면은, 이제 저는 백날 다이브 당하고 이 킬 이 데스가 아니라 이 킬 십 데스, 이 킬 십 데스가 될 수도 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뭐, 보이는 거랑, 어? 아이고, 한 대만 더! 아이, 아야. 아, 이거 너무 아깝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어?
당신입니다.
알리는 궁 끝나고, 오, 에?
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아이씨, 아이씨.
아군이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니코야, 뭐라도, 뭐라도 좀 해봐. 어? 뭐라도 하라곤 했지만, 너무 뭐라도 한 게 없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, 얘 플래시였네?
더블
어, 결과 좋으면 된 거 아닐까요? 너, 너 플래시잖아. 오케이.
더블 킬.
뭐야 이건. 이거 카타리나지? 카타리나 아닌가? 어, 카타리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우씨. 이거 잘못했으면 트리플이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님들아, 님들아, 저 씨 좀, 저 씨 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원래? 어어어, 어, 어.
뭘 해야 할지
어, 다행이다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환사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, 내 궁, 이씨. 아, 손은 치웠으니까 전 집을 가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니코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니코, 니코야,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째어째 발린 잡았다잉. 이게 원래 저도 되게 이번 판 욕먹어야 되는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? 라인 지울게요, 일단. 미드 포탑 지켜야 되니까. 저거 대, 저도 되게 욕먹어야 되는 약간 그런 플레이 많았거든요? 근데 이게, 이게, 이게 다른 라인도 너무 던지니까 이게 내가 던진 게 별로 음, 좀 묻히, 묻힌다 해야 되나? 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문제 없어.
바론이랑 용을 먹자는 핑입니다. 뭐 다 먹고 신발을 팔아야 되나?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난 멈췄어.
아! 와, 이걸 뺏겨? 이걸 뺏기냐, 무슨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글도 정말 가져가지 않은군요. 어떻게 해서도 먹었어야지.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마음에 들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응, 멜모셔스야.
중
와, 이거 멜모 아니었으면 죽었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너 텔 있니? 야, 텔 밀고 들어와라. 아이씨. 어에?
더블
여러분, 해냈습니다.
마무리.
<laughs> 아니, 이게 되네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자, 멜모, 멜모셔스 왜 올렸는지 알겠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이게 이겨지네? 왜 이겨지지? 나도 하면서 놀랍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봐봐, 이거 풀타미포 세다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, 왜 계속 던지다 후반에 한 번 뭐 좀 했네. 아우, 좋아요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아우, 점수 너무 달다. 딜량은 이 등이네요. 그래도 이, 이 정도면 많이 넣었다. 아, 이게, 이게 멜모셔스 보호막 덕분에 알리딜 좀 쉽고, 이게 멜모셔스가 추가 효과가 하나 더 있거든요. 보호막 터지면 전투 끝날 때까지 흡혈 십 퍼센트가 딸려있어요. 이거 덕분에 이긴 것 같은데? 이게 십 퍼센트가 적어 보이는데 미포 입장에서 십 퍼센트면 큰 거거든요. 흡혈도 좀 된 거, 돼서 이긴 것 같아요.